뚜, 뚜, 뚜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낙낙TV입니다. 오늘은 제가 와이어 만드는 방법을 좀 가르쳐 드리려고 여기 와이어, 스냅도래, 이거는 롤링도래, 그리고 이거는 파이프, 그리고 뭐야 이거 집게, 네, 스패너? 롱 호즈? 네, 아무튼 이거 다이소에 1,000원에 파는데 <clears throat> 요거 괜찮은 것 같아요. 요거 보시면은 1,000원짜리 치고 괜찮아요. 유격도 괜찮고 나중에 자작하실 때 좀 유용하게 쓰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제가 와이어 채비를 왜 가지고 나왔냐면은 이 초보분들이 저도 마찬가지였지만 낚시방 가서 이렇게 한 3개씩 묶음으로 된 게 2,000원, 3,000원 막 이렇게 팔아요. 근데 생각해보면은 3만원이면은 3개가 들었다 가정하면은 30개고 2개가 들었다 가정하면 20개예요. 3만원에. 근데 만약에 직접 어구사에서 이렇게 재료들을 사셔가지고 <clears throat> 만드시게 되면은 저렴하게 하실 수 있어요. 100개 만드는데 2만원이면 충분해요. 100개. 실제로 만드시는 게 돈이 더 적게 들어가겠죠? 주로 이 와이어는 이제 삼치, 갈치, 풀치, 이렇게 광어 뭐 이런 거 이빨이 좀 날카로운 애들 있잖아요. 그런 애들 쓸 때 쇼크 리더를 쓸 때 사용을 해요. 그렇다 보니까 여러분들도 좀 비싼 돈으로 이렇게 좀 낭비하시지 말고 직접 자작을 하셔가지고 사용하시면은 좀 더 낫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제가 이 재료를 좀 가지고 와서 한번 만드는 걸 좀 보여드리려고 준비해봤습니다. 그러면은 바로 한번 시작해 볼게요. 이 와이어 같은 경우에는 검색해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은 저는 여기 보시면은 강선 와이어고요. 0.4mm예요. 요 한 봉지에 1,000원이에요. 1,000원. 1,000원에 이게 몇 미터더라? 1m인가? 아무튼 그 정도 될 거예요. 예. 그래서 요거 스냅도래 같은 경우에는 인터넷에서 보시면은 2,000원에 100개. 네, 마찬가지로 요렇게 생긴 게 스냅도래라고 부르고요. 네. 그리고 이거는 도래, 롤링 도래고요. 이것도 2,000원. 네, 100개에 2,000원. 이렇게 생긴 거예요. 네, 도래죠.
제가 이제 만드는 걸 좀 보여드릴게요. 우선 와이어를 좀 절단을 해야 돼요. 이거는 본인이 필요하신 만큼의 길이로 정하셔서 자르시면 되는데, 보통 손바닥을 폈을 때 이게 한 20cm 정도 되겠죠. 한 30cm? 요 정도 만들어주시면, 30cm 정도로 만들어 주시면 되고, 저는 예를 들어야 되기 때문에 좀 짧게 잘라서 해볼게요. 길이는 대략 한 30cm? 저는 일단은 보여드려야 되기 때문에 좀 짧게 만들어 볼게요. 자, 일단은 자른 와이어에 먼저 이 파이프를 넣어줘요. 아, 노안인가. 진짜 나이가 들수록 이게 안 보여요. 자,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고요. 와이어에 파이프를 넣고 일단 먼저 도래를 달아볼게요. 도래에 구멍이 이렇게 있으면은 한쪽 구멍에다가 도래를 넣어주세요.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이렇게 빠져있는 튀어나온 와이어를 다시 여기 파이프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넣어주실 때 보시면은 지금 좀 보시면 좀 튀어나와 있죠. 이렇게. 요것보다는 살짝 한쪽으로 밀어 넣어 주신 다음에 딱 들어가 있게 만들어 주신 다음에 같이 밀어 주시면 돼요. 요렇게. 왜 이렇게 하냐면은 요 안쪽으로 좀 튀어나와 있으면 나중에 거기 찔려요. 찔리면 피납니다. 제가 많이 찔려 봤어요. 네. 다 경험감 노하우로 가르쳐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다음에 이제 찝으면 되겠죠. 찝으실 때는 세게 찝어 주셔야 돼요. 네. 세게 찝어 주셔야 돼요. 이런 식으로. 네. 그러면은 한쪽은 완성이 됐습니다. 도래 쪽은. 자, 그리고 반대편으로 가볼게요. 마찬가지로 파이프를 넣어줍니다. 네, 그럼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이번에는 여기 스냅 도래를 넣어줄게요. 스냅 도래가 보면은 방향이 있어요. 위아래가. 네, 이렇게 있죠.
그러면은 앞에 루어를 달아야 되니까 뭐 메탈이나 이런 걸 달아줄 때 지그 헤드나 당연히 큰 쪽으로 지그 헤드가 보시면은 큰 쪽으로 이렇게 지그 헤드가 들어가야 되겠죠. 이런 식으로. 네, 이런 식으로 들어가야 되겠죠. 그러면은
작은 쪽에다가 와이어를 달아줘야 돼요. 네, 요거는 다시 빼놓을게요.
네. 요 작은 구멍 쪽으로 와이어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넣어주시고 마찬가지로 이 사이로 넣어주시고, 네. 이렇게 튀어나와 있으면은 찔려요. 이렇게 손가락이 찔리니까 꼭 이 상태에서 앞쪽으로 좀 밀어가지고 웬만하면은 안 보이게끔 이 들어간 길이와 이 파이프의 길이가 일치하게끔 맞춰주시면 돼요. 그리고 밀어주시고, 네, 이런 식으로 밀어주신 다음에 또 찝어주시면 됩니다. 니퍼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네, 이렇게. 그러면은 이렇게 되면은 네, 완성이 된 거예요. 그쵸? 네. 어렵지 않죠? 되게 간단해요. 이렇게 간단한데 낚시방 가서 2개 든 거, 3개 든 거 2,000원, 3,000원에 삽니다. 생각해보면 저도 돈 참 아깝게 많이 썼어요. 근데 요렇게 어구 사이트에서 직접 자작채비 사신 다음에 자작하시면은 시간도 오래 안 걸리고 금방금방 끝내고 돈도 절약하고 한 푼 두 푼 아껴가지고 다른 데다가 돈 쓰시고요. 이렇게 채비 만드는 거는 대량으로 이렇게 만드셔가지고 대량으로 사셔서 이렇게 만들어서 사용하는 게 훨씬 저렴하니깐요. 이렇게 좀 사용하시기를 추천을 해드릴게요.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네. 자, 첫 번째로는 본인이 원하는 만큼의 길이로 와이어를 자른다. 그리고 파이프를 와이어에 넣어준다. 다음에 도래를 넣으시던 스냅 도래를 넣으시던 그건 순서는 상관없고, 저는 먼저 도래를 넣을게요. 도래를 넣어준다. 다음에 튀어나온 와이어를 파이프에 넣어준다. 길이는 보시는 것처럼 길이는 튀어나가면 안 돼요. 비슷한 동선에 맞춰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안 다치세요. 나중에 안 다치려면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자, 그 상태에서 이 도래는 파이프는 잡아주고 와이어만 당겨주시면 이렇게 쪼르르 맞춰지겠죠. 자, 이 상태에서 와이어를 찝어주시면 됩니다. 와이어는 이렇게 잘 찝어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 한쪽은 완성. 자, 나머지 쪽 파이프를 와이어에 넣어주고, 다음은 스냅 도래를 넣어주고, 스냅 도래를 넣어주고, 다시 와이어를 파이프에다가 넣어주고, 이런 식으로 동선을 맞춰주고 당겨주고, 이런 식으로 당겨주고, 그 다음에 찝어주시면은 끝납니다. 간단하죠? 이렇게 하시면 돼요. 어려운 거 없죠? 이렇게 사용하시면은 순식간에 2,000원어치가 만들어졌습니다. 어려운 거 없어요. 재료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롤링 도래, 아니 롤링 도래가 아니라 도래, 도래, 스냅 도래, 네. 도래, 스냅 도래, 그리고 와이어, 그리고 보시면은 파이프, 그리고 찝을 수 있는 집게, 네, 니퍼, 그리고 커트할 수 있는 이런 식의 도구만 있으시면은 요렇게 와이어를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네, 어렵지 않죠? 네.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상 낙낙TV였습니다. 재밌게 보셨으면은 좋아요와 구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